자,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얘와 위치관계를 볼 때는 반드시 그림을 그려야 돼요. 왜냐면 자, 우리 일단 문제 풀면서 이제 얘기해보자. 자, 일단 꼭지점 뭐 콤마 뭐지?
2,0.
그렇지. 어디로 향해요? 왼쪽 위.
왼쪽 위.
이렇게 돼 있는 상태. 됐어? 계속 올라가고는 있는 거야. 자, 이런 애랑 자, 얘는 이번에는 기울기를 주고 y 절편을 안 줬네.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대충 이 정도 이렇게 그어져 있는 이런 직선. 얘를 기준으로 이제 평행하게 퉁퉁퉁퉁퉁퉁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야. 그럼 내가 이럴 때는 만나 안 만나?
안 만나요.
당연히 안 만나는 상황이고, 안 만나요 안 만나요? 평행하게 내려오다가 만나는 순간을 찾자 이거야. 뭐 할 때?
한 점에서. 저게 뭘까? 무지개인가?
이거 안다.
아, 노잼.
뭐 할 때? 뭐 할 때? 뭐 할 때?
닿을 때.
뭐 할 때?
닿을 때.
접할 때 딱 그때 한 점에서 만나겠죠? 몇 점?
한 점.
이건 누가 봐도 두 점이잖아. 왜 이래?
왜?
아니, 내가 왜 봐?
쌤이 그려놓고 그러시면 어떡해요?
아, 짜증나 진짜. 자, 한 점에서 만나고 있어. 그래서 문제에서 뭐랬냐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의 K값과 한 점에서 만날 때의 K값과 만나지 않을 때의 K값을 구하라고 했어. 자, 그래서 쌤이 한 점에서 만나는 이게 뭐라고? 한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야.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코딱지만큼만 내려오면 몇 점에서 만나요?
두 점.
두 점.
그렇지. 진짜 조금만 내려와도 여기서 이제 두 점에서 만나는 상황이고, 자, 그 다음 거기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면 얘를 딱 지날 때, 여기를 지날 때 몇 점에서 만나요?
두 점.
여기까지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. 이게 경계겠죠 또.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뭐 할 때? 밑으로 내려오면 몇 점에서 만나요?
한 점.
그렇지. 한 점에서 만난 상황이라고. 이해돼? 그 위에 한 점에서 만나잖아. 됐어? 자, 그래서 내가 찾아야 되는 거는 이 한 점에서 만나는 한 점에서 만나는 순간부터 이때부터 찾읍시다. 얘는 접하는 순간이니까 얘랑 얘를 연립했을 때 실근이 몇 개? 한 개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야. 루트 4-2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. 얘를 연립해서 얘가 판별식 B가 0인 상황을 찾아야 되겠죠. 그럼 양변을 뭐 할 거야?
제곱.
제곱을 하기 때문에 우리 4-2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의 제곱이 되는 거고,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에 넘겨서 마이너스 2 앞으로 빼면 k 플러스 1의 x
마이너스 1 아니에요?
마이너스 2 넘어가서 Thank you. 예. 그 다음 플러스 k의 제곱. 너 어디까지 한 거고? 아니, 저 쌤 뭐 선물 줘야 되는데 또 하필 지금 왔노?
마이너스
는요 이렇게 되는 거야?
쌤, 그걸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요?
아니, 내가 좀 이따 내가 간댔는데.
제가 왔어요.
이거 위에 올려져 있대요.
아니, 안 봤어요. 쌤한테 그냥 인사하려고.
아, 위에 있을 거예요. 넘겨서 조금 안 봤어요.
잘 가. 선생님 있는지 한번 봐요, 빨리.
안 나오고.
있으면 있다고 소리 질러줘요. 있어요? 잘 가요.
벽이 다 찍혀가지고.
자, 그래서 나 진짜 이런 거 좀 찍히면 싫은데. 자, 그래서 판별식 씁시다. 짝수 공식 b-의 제곱 마이너스 ac k제곱 플러스 4 얘가 뭐다? 는 0인 순간을 찾으면 된다. 그래서 k제곱 k제곱 사라지고요. 마이너스 2k에 플러스 1 플러스 5니까 넘겨서 마이너스 5가 되겠고 k는 얼마?
뭐네요?
2분의 5인 상황이겠지? 아, 이때가 k가 2분의 5인 상황이네. 그 다음 이제 거기서 조금만 내려오면 두 점에서 계속 만나다가 얘랑 이 아까 빨간색이랑 이 파란색 사이에 있는 건 전부 다 두 점에서 만나잖아. 그 다음에 이 딱 빨간색일 때까지 두 점에서 만나니까 이 경계를 또 구해야 되겠죠? 자, 얘는 이 이차함수가 뭐를 지날 때?
엄마요.
그렇지. 얘는 2,0을 지날 때야. 이 1차 함수가 2,0을 지난다는 거는 대입하면 성립하는 k값을 찾으면 되는 거죠.
K는 2.
그래서 0은 마이너스 2 플러스 k니까 이때 k는 얼마였다? 2였다 되는 거겠지. 자, 그럼 아까 이 순간에 k값이 얼마였어? 2분의 5였어. 그럼 우리 이제 위로 올라갔을 때는 만나, 안 만나? 안 만나잖아? y절편인 상황이거든? 그래서 k가 2분의 5보다 뭐 할 때 클 때는 만나지 않는다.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k가 딱 2분의 5일 때 한 점에서 만나고 또 이제 여기서부터 두 점에서 만나다가 딱 여기까지 두 점에서 만났는데 여기서 밑으로 내려오면 계속 이제 몇 점이야?
앉는다.
계속 한 점인 거야. 그래서 k가 2보다 뭐 할 때? 작을 때 한 점에서 만나요. 얘 또는이겠지. 그 다음 이제 두 점에서 만나는 거는 아까 이 한 점에서 만났던 2분의 5에서 조금이라도 내려오면 되는 거니까 k는 2분의 5보다 작거나 아이고 작고요. 안 돼요. 같은 거는 한 점 같은 거는 한 점에서 만난 순간이었어. 내려오다가 어디 경계점 k는 2일 때까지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. 그래서 이때는 뭐 한다? 두 점에서 만난다가 되는 거겠지. 됐어.
쟤 진짜 그려야 돼.
그래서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작다를 쓰면 안 돼. 왜냐면 자, 여기에서 내가 정의역을 무시하고 양변을 뭐 해버렸어? 제곱했잖아. 그래서 이차함수가 된 거야, 사실은. 이게 뭔데 얘들아? 이거 아까 제곱한 거 얘. 얘를 루트를 벗긴 거잖아. 그래서 너희 판별식 나중에 써보면 이런 이차함수 두 점에서 나오는 게 이런 이차함수에서 얘가 이렇게 두 점, 두 점, 두 점 이렇게 나오거든? 무슨 말인지 알겠나? 그래서 이런 애는 절대로 이렇게 확인을 하면 안 되고 접하는 순간만 찾아야 된다 이거야. 이해돼 무슨 말인지? 그래서 항상 무리함수를 그릴 때 무리함수는 그래프를 그려서 순간을 경계점을 찾아서 확인을 합시다. 됐죠?
자, 그 다음 역함수를 구하세요. 아, 얘는 또 마찬가지 서술형으로 풀게. 자, 역함수 구하려 뭐 할 거야?
X랑 Y
그렇지. x랑 y 자리 바꿉시다. x는 루트 4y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래놓고 뭐에 대해서 정리할 거야?
Y
y는 하고 정리를 합니다. 자, y는 하고 정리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제일 빠를까? 어? 뭘 안 했나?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? 어차피 뭔가를 이 루트를 벗기려면 제곱을 해야 되잖아, 얘들아. 제곱을 할 때 예뻐지려면 우변에 뭐만 남겨놔야 된다고? 무리수만 남겨놔야 된다고? 우변에 무리수만 있어야지 얘가 제곱하면 2 곱하기 5 곱하기 이런 게 안 나타나잖아. 그래서 우리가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이런 거 나올 때 분모 넘겼다가 다 넘겨서 우변에 루트만 남기거나 허수만 남겨서 양변 제곱하는 이유가 그래서야. 그래서 얘도 상수항을 넘길 거야. 어나 큰일 날 뻔. 자, 정의역과 치역 먼저 구하고 해야 돼. 꼭 반드시 얘는. 자, 얘 정의역 구해보자. x는
X가 2분의 1.
2, 4분의 2분의 1이잖아.
2분의 1보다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.
꼭지점이 2분의 1, 1이고 여기가 2분의 1, 1이면서 오른쪽 위 이렇게 향하니까 정의역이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요. Y가 1보다 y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. 됐어? 일단 이렇게 구해놓고, 자, 그 다음 또 뭐 할 건데? 양변을 제곱을 할 거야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4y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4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. 그래서 y는 4분의 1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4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까지 이해돼? 자, 대충 상황을 한번 이해해보면요. y는 x, 여기가 2분의 얘가 1,1 1 해놓고 우리 2분의 1,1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생긴 i였어. 무리함수가요. 그래서 우리가 역함수를 구했더니 이런 이차함수의 형태가 나왔네? 자, 얘가 1로 갔을 거 아니야, 얘들아. 아까 1, 2분의 1로 갔을 거 아니야, 꼭지점이. 그러면서 이렇게 생긴 애가 그려졌단 말이야. 그럼 우리가 항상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함수의 형태고 이차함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의 형태가 나와요. 자, 이유는요. 얘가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봐봐, 요 놈이 아까 처음부터 내가 이걸 다 그린 게 아니라 어떤 정의역이 나눠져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이차함수의 반띵이 그려진 거야. 반띵이.
그럼 내가 이런 이차함수를 적었는데 이렇게 답을 적으면 안 되는 거잖아. 얘는 x가 모든 실수일 때잖아. 그래서 항상 뭐 해야 된다고? 아까 내가 정의역과 치역을 구해놨었어. 그럼 역함수는 정의역과 치역도 xy 자리가 바뀌는 거잖아. 얘의 정의역은 뭐가 된다고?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거. 그 다음에 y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거 되거든? 맞는지 확인해보자. 아까 여기에서 얘가 2분의 1, 1이었으니까 얘는 1, 2분의 1 되는 거 맞잖아. 그래서 1보다 오른쪽 2분의 1보다 위에 그려지는 거 맞다고. 이해돼? 그래서 역함수식은 이렇게 구하기는 했는데 반드시 정의역을 적어줘야 된단 말이야. 이렇게 이차함수만 적어줘. 치역은 우리가 보통 안 적지. 그래서 이런 애가 있는데요. 정의역이 항상 이렇게 돼야 돼요. 이차함수의 반대이 됐다 이런 거야. 이해돼? 자, 그럼 이 무리함수랑 아까 우리가 그렸던 무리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세요 하면 또 아까 이 파란 함수랑 빨간 함수의 교점은 빨간 함수랑 뭐의 교점과 같다? y는 x와의 교점과 같다. 그래서 또 연립해서 풀겠지. 이해돼 무슨 말인지? 아, 그래서 역함수를 구할 때는 반드시 정의역과 치역을 확인한 다음에 그 치역이 다시 역함수의 정의역이 되는 거죠. 정의역 안 적으면 틀려요. 됐어? 자, 또 빨리 푸는 법은 다음 시간에 할게. 일단 서술형으로 연습을 해보고 빨리 푸는 법을 또 합시다. 자, 그 다음에
저 제곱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 다음은
제곱해서 y만 남겨놔야 되니까 y 항은 좌변에 상수항은 우변에 넘긴 거야. 그래놓고서 y 나눈 거야. Y 앞에 있는 계수 나눈 건데?
아, 그 x가 1보다 크다.
그러니까 얘 원래 아이의 정의역과 치역을 먼저 구한 거고 역함수니까 정의역이 치역이 되는 거고 치역이 정의역이 되는 거잖아. 근데 일단 적을 때는 이거만 적으면 안 되고 정의역을 반드시 적어줘야 된다. 왜냐면 반만 그려지는 거니까. 됐어. 자, 그 다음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는 서로 다 아까 이 상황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. 자, 꼭지점.
2, 2,
자, 그 다음 어느 쪽을 향해?
오른쪽 위.
자, 여기가 2,2. 여기를 지나면서 오른쪽 위 이렇게 생긴 거야. 맞아? 그래서 이제 그 다음은 얘를 이제 역함수를 그리면 지금 얘가 여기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생기는 거야, 얘가 그냥. 맞지? 그래서 이 빨간 함수와 파란 함수의 교점은 원래 함수랑 y는 x의 교점과 같다. 자, 연립합시다. y는 루트 x 마이너스 2 플러스 2라는 함수랑 y는 x를 연립할 거라서 대입법을 쓰니까 이렇게 되겠지? 그 다음 또 뭐 한다고?
제곱.
그냥 넘겨서 제곱.
아, 넘기고.
항상 안쪽에 무리수만 남겨서 제곱을 합시다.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X제곱, 어이구 뭐래? 미쳤네. x-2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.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은 0. 3, 2 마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교점 x좌표 얘가 2고요. 얘가 얼마다? 3이다. 근데 만약에 얘들아 내가 어떤 애를 그렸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생겼어. 그럼 역함수는 여기에서 이렇게 생겨서 교점이 한 개일 거란 말이야. 그럼 너희가 제곱을 했으면 이게 반반 이렇게 있는 거라서 교점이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어. 근데 교점이 두 개가 나왔을 때 처음부터 이 무리함수의 정의역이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게 안 적혀 있어도 당연히 우리는 실수 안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. 그럼 여기서 만약에 마이너스 1이라는 애가 근으로 나왔으면 버려야 되는 거야. 알겠죠? 자, 그래서 2랑 3이 나왔네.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하란다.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지 말자고. y는 x 위의 점들은 몇 도를 이용한다? 45도를 이용한다. 여기가 얼마? 1인 상황이야. 1대 1대 루트 2. 그래서 바로 루트 2 적으면 돼요. 그렇죠?